어? 피엠씨 지났다. 아이고, 이걸 죽네? <laughs> 뭐야 얘. 잘 보고 갑니다. 야, 총알 비비탄이야. 야, 이거 잘못 걸렸으면 나 죽, 내가 죽었는데 이거? 어, 역시 역시 뉴비라고 무시하면 안 되겠구만. 하던 놈이네. 뭐야 얘. <laughs> 총이 씨, 나 세 개여가지고 씨. <laughs> 이 정도면 조로 아니냐? <laughs> 삼도류가 아니라 삼총류야. 아, 미치겠네. 아, 개웃기네 이거. 아씨, 애기 뺑띠 뭐야 이거. 아, 존내 귀엽네. 뭐야? 아, 이거 첫 탄이 비피고 후탄이 피에스인가 보다. 이거 누가 봐도 유저인데? 너 안 나올 거야? 아. 아니 씨, 뜬금없이 뉴비들 왜 이리 많이 보이냐? 한 명 더 있다. 그러니까 야간인데 왜 애들이 더 많이 보여, 뉴비 애들이. 이해가 안 되네 이거. 뭘 해명이야. 나는 컬티 잡을 겸 중무장도 잡을 겸 온 거라고. 야, 있다.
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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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드디어 있다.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. 어우씨, 드디어 봤네. 개 같은 거 이거 언제 나오나 했네. 이거 애들 더 있는데. 아, 근데 보니까 조금 쫄린다. 근데 저거 아까 내가 잡은 애가 뭐지? 사제인가? 워리어 같기도 하고. 어, 스태미나 스태미나 채, 채우고. 그니까 에이케이엠 은근 유용하게 잘 쓰고 있는데? 내가 말했지, 아까 왼쪽에 소리 났다고. 쟤야 쟤. 오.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. 한 마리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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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두더지 잡기도 아니고. 쥐. 끝난 듯? 다 잡은 것 같지 않아요? 판매할까? 오케이, 컬티칼. 이거 비비탄일 텐데 아마? 이런다니까? 비비탄에? 최종탄이라 다 가지고 다녀. 내가 이래서 안, 이래, 이래서 온다니까요 내가? 사제 봐야지. 사제가 중요하거든요. 이고닉이야? 미쳤다. 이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온다니까? 케이크 메이커는 컷하고 여기, 여기 이제 있는 거 딱 두 개 먹고 이제 나가면 되나? 오, baby. Holy Jesus. 아, 내 지젤 버려야겠는데? 버리고 다 챙길 수 있나?
아니 엘비티가 나오네? 어? 이거 잘하면 지질도 챙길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닌가? 잠깐만. 된다. 가자. 탈출. 아, 여기서 근데 인텔 나오면 또 걱정인데? 나와도 문제야. 템 정리 어떻게 할 건데? 와씨, 안 열렸네? 그럼 있을 텐데? 아, 씨, 있다. 아, 잠깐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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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섬광 버려. 귀신같이 진짜 나오네? 설마 더 있는 거 아니야? 아, 없다. 나가자, 나가자. 다른 거 더 먹어 볼 필요 없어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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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Кепка! Э, ты куда пошел? Да вот он! Вот он! Ты что, обосрался, а? Во имя Иисуса!
어, 개 많네. 컬티는 있니? 느낌상 컬티는 없는 것 같죠? 없는 것 같다? 없어 이거. 아, 제가 한번 그럼 싸우러 가볼까? 어차피 지금 미션 끝났거든요? 아, 좆됐다! 씨발! 잡았다. 아, 잡았으면 됐어.
А, ну чё, нормально?
어, 갈 뻔했네. 어, 잠시만요. 오우씨! 야, 이 티치 꽂아. 와, 뭐야, 미친. 어떻게 살았냐, 진짜로? 아, 이거 불안한데? 이거 지금 탄 박히는 소리 다른 애가 지금 보고 있는 거거든요? 저 위에 있는 시체 어떻게 먹냐? 이거 내가 볼 땐 지금 저기 반대편 골조에서 지금 저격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? 근데 보면 뒤질 것 같아. 와, 씨. 야, 내 거 사 원짜리 빨리 보험시키자. 이 맛에 저기 하는 거거든. 아, 요런. 우후! 내가, 내가 말했지. 있다고, 저거. 얘 어디 있지? 저기 말고 없을 텐데? 저격각 나오는 데가? 있다. 이백. 나왔다. 내가 말했지. 저격할 때 저기밖에 없다고. 안 보였어요? 내가 가서 보여줄게. 죽어있자. 자식이 어? 여러 상 끼고 있어? 뒤질라고. 절대 안 되지. 블랙락도 보험을 시키고 그럼 되겠다.
움프 들고 있자. 일단은 뭐 공간 차지할 수 있기는 한데 아직 아이템을 다 먹은 게 아니잖아요. 다 회수한 다음에 한번 해봅시다. 아, 오랜만에.
Surprise, motherfucker.
아, 씨, 뭐야! 와, 씨, 육해모 뭐야! 씨, 네 진짜. 와, 어떻게 이러냐? 씨, 난 모르겠다. 와, 레전드. 어질어질하노. <laughs>